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개남입니다. 자, 이번에 용구가 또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용구 탄생의 비밀이 어, 요번에 업데이트를 했는데 업데이트를 받고 접속하자마자 용튜브 옆에 어머나 팩이라고 저렇게 딱 눈에 띄게 보이네요. 어, 일단은 저거 눌러보기 전에 쿠폰부터 먼저 입력을 하고 가도록 하죠. 자, 여기에 어머나라고 입력하시면은 이제 다이아 오천 개 지급됩니다. 자, 쿠폰 입력했고 이제 어머나 팩 제일 눈에 띄는 업데이트 같은데 요게, 자, 눌러보죠. 오, 어머나 패키지네요. 패키지. 어머나 패키지. 자, 눈물을 흘리면서 어머 이건 꼭 사야 해 라고 합니다. 어디 내용을 봅시다. 다이아 오천 개, 짱깨뽕 메달 삼백 개, 떡밥 만 개, 새우 천 조, 개꿀 삼천만, 올리고당 백 개, 맘모스 천 마리, 공격력 세 배. 와우, 요거까지만 봐도 괜찮은 것 같은데요. 가격이 삼천삼백 원. 오, 이 정도면 아주 괜찮은 패키지 같습니다. 그리고 제일 밑에 보니까 무기 등급 십이 등급에서 십삼 등급, 갑옷 뽑기 등급 오 등급에서 육 등급. 제가 지금 현재 무기 등급이 십이고 갑옷이 오 등급인데 요거를 한 단계씩 더 올려주는가 보네요. 와, 이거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이거 등급을 올리려면은 다이아를 등급 하나 올리는데 십만 다이아 정도 드는 것 같은데 맞나요? 십만 다이아 정도 드는 것 같더라고요. 어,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 패키지는 굉장히 괜찮은 패키지다 라고 볼 수 있겠네요. 어, 꼭 사야겠다. 어, 그런데 등급 안내에 들어가 보면은 다음 뽑기 등급까지 남은 횟수가 표시되죠. 무기는 칠천육십구 회 남았고 갑옷은 천육백이십팔 회 남았는데 무기 등급은 아직 올리기에 많이 남았는데 갑옷이 지금 얼마 안 남았어요. 어, 요거는 갑옷 뽑기 레벨을 육 등급으로 만들고 나서 패키지를 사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천육백이십팔 회밖에 안 남았으니까 어, 요거는 다이아를 소모해서 육 등급으로 만들고 패키지를 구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차피 오 등급에서는 좋은 거 나오지도 않으니까 빠르게 육 등급으로 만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옷 뽑기 육 등급 만들었고요. 자, 육 등급 만들었고 남은 횟수가 이제 구천구백육십칠 회죠. 요럴 때 이제 패키지를 사면은 바로 이제 칠 등급이 된다 이 말이죠. 자, 그러면 이제 패키지를 사보도록 하죠. 아, 요거 진짜 괜찮은 패키지 같아요, 진짜. 바로 구매하기. 자, 어머나 패키지 구매를 했고요. 구매를 하니까 어머나 팩이 사라졌네요. 그러면은 적용이 됐다는 얘긴데, 야, 길동타 데미지가 세 배나 증가했습니다. 원래 이백 용회 정도 됐었는데 세 배 늘어났어요. 육백이십칠 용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등급을 보죠. 야, 무기 뽑기 등급 십삼 등급 되었고요. 갑옷 뽑기 칠 등급 되었습니다. 와, 등급 한 개 쉽게 올렸네요. 십삼 등급에는 무기가 잘 나오려나? 어디 보자. 잘 나오나?
음, 잘 안 나온다. 야, 십삼 등급에도 제이제이는 뽑기가 어렵습니다. 잘 안 나오네. 됐어, 여기까지 하고. 자, 이제 데미지도 세 배나 올랐고요. 유물 강화를 마저 하고 등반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남은 유물 강화 다 해버리고, 자, 구유물 강화 다 했고요. 육백사십칠 용해 됐습니다. 그리고 특산유물 아까 받은 올리고당, 아, 올리고당 백 개. 와, 이거 백 개 합성하면 데미지 꽤 올라가겠지. 자, 길동타 육백사십칠 용해고요. 올리고당 백 개 합성. 자, 합성 다 했고요. 칠백구십칠 용해. 와우, 백 용해 넘게 올랐네요. 어차피 다른 분들도 어머나팩 요거를 다들 구매하셨을 것 같아서 어, 등반을 해봤자 등수에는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고, 일단은 몇 단계 더 올라갈 수 있다는 거, 뭐 그거 하나에 만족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은 등반을 해보도록 하죠. 어, 현재 액세서리는 요렇게 차고 있고요. 보스 수배범 체력 감소가 최종의 일조 번에 육백칠 퍼센트입니다. 아마도 한 세네 단계 정도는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바로 고! 야, 역시나 몇 단계 못 갈 것 같네요. 자, 붕 뚫고 하이키 잡았고, 그 다음에 내 알바 아니고, 어, 내 알바 아니지. 잡아! 우와, 세네 단계고 뭐고, 이거는 뭐 두 단계도 올라가기 힘들겠는데. 아, 실패. 아, 한 번만 더 해보죠. 자, 도전! 아, 그래도 두 단계는 올라가자, 이거. 한 단계는 너무 심하잖아, 이거. 어? 제발 죽어라. 야, 못 잡겠다. 실패. 와, 이거 못 잡겠네요. 와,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아니, 길동타 데미지가 거의 공격력이 네 배 가까이 올랐는데, 아니, 겨우 한 단계 더 올라왔어, 이거. 어? 어, 삼천삼백 원 쓰고 겨우 한 단계 더 등반했네요. 자, 어떻게 해서 데미지를 조금 더 올리고 왔습니다. 어, 요걸로 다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죠. 도전! 내 알바 아니고 이 녀석아. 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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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슬아슬하게 실패를 했습니다. 아, 데미지를 조금만 더 올리면 될 것 같은데요. 자, 또 데미지를 더 올리고 왔습니다. 길동타 데미지 구백사십삼 용해까지 올렸고요. 아, 이제 진짜 답 없다. 마지막으로 도전해봅니다. 도전! 야, 이번에는 잡을 수 있겠죠? 녀석! 죽어라, 녀석아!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우와, 잡았습니다. 아, 드디어 클리어를 했어요. 자, 드디어 에피소드 삼십이에 왔습니다. 와, 힘들었다. 아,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네요. <laughs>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봐요. 끝.